오늘은 R 발음과 L 많이 들어보셨죠? 그렇습니다. 음, 구별도 못하지만 또 직접 쓰는 것을 못하죠. 한국인들은 L 발음과 R 발음을 리을로 발음합니다. 그냥 리을. 사랑을 love, 비를 rain, love, rain 이렇게 하고 아, 둘 다 같구나 이렇게 인식을 해요. 그런데 발음하는 체계가 완전히 달라요. L 발음은 어떻게 하는지, 그 다음에 R 발음은 어떻게 하는지. 자, L 발음은 음, 되게 치경 발음이라고 그래요. 치경. 치경이 어디냐면 이빨과 잇몸과 이빨 그 사이에 혀가 가 있는 상태를 얘기하거든요. 근데 아주 간단한 팁이 또 있어요. 여기서. 뭐가 있냐? 한국말 을을 집어넣어 보세요. 같이 해볼게요. 을. 그렇습니다. 바로 그 혀 끝의 위치가 치경인 겁니다. 을. 자, 거기서 시작합니다. 을. 자, love를 해볼게요. 그냥 리을, love가 아니라 을, love, 좋아하다, like. 어, 처음에는 love, like 이렇게 해도 돼요. 이제 계속 연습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을자가 빠지고 혀의 모양만 그쪽으로 가는 겁니다. 그 을의 역할이 뭐냐면 을 하는 순간에 한국 사람들은 그냥 습관적으로 혀가 치경으로 간다는 거예요. 이게 가장 간단한 원리죠. 그럼 이거와 비교해서 한국인들은 구별 안 하는 리, 알 발음, 그렇죠? 리을로 생각하는 이 발음은 입 모양을 요렇게 해주세요. 애들한테는 제가 돼지 엉덩이 모양이야 <laughs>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하거든요. 이 상태에서. 그러니까 한국말에 우를 집어넣으면 돼요. 우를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여기서 시작돼요. Rain, rain, rain. 그렇죠. Rain 이렇게 리을이 아니라 rain, rain. 그 다음에 이유는 reason, reason. 자, 오늘도 L 발음과 R 발음 이제 구별이 좀 가시죠. 어, 요거를 like, love, lion 세 가지 정도 계속 해보세요. R 발음도 마찬가지예요. 이, 이 발음을 계속 하잖아요. 그러면 right, rain, reason 뭐 세 가지 정도 간단한 단어 요렇게 연습을 계속 툭툭툭 던지는 연습을 계속 하시면 음, 달라지는 발음이 달라지는 효과를 엄청 보실 겁니다. 오늘도 정확한 꿀팁 여러분께 드렸습니다.